안녕하세요. 오늘은 강남구 대치동에 있는 농민백암순대라고 하는 곳에 다녀왔습니다. 이곳은 테헤란로에 있는 직장인들에게 순대국밥의 성지 같은 곳이라고 하더라고요. 제가 생각하는 국밥 맛집의 이미지는 지방 쪽이나 종로구 이런 데도 굉장히 유명해져가지고 여러 군데 분점을 내는 약간 그런 느낌의 순대국밥집을 생각을 했는데, 농민백암순대 같은 경우에는 선릉 지점이 본점이더라고요. 그런 부분은 제 기준에선 조금 반전의 요소이긴 했습니다. 보통의 경우 임대료가 비싼 강남권은 좀 검증된 업장이 분점을 내는 경우가 많은데 본점으로 입점이 돼 있어가지고 조금 놀라긴 했어요. 순대국밥이란 음식의 카테고리를 무시하는 게 아니고 첫 시작으로 강남권에 오픈한다는 것 자체가 위험 요소가 많은데 제 나름 신선한 첫인상이었습니다. 아직은 직영점 포함 서울에만 점포가 있으니까 서울 생활권이 아니신 분들은 조금 생소하실 수도 있는 브랜드입니다. 따로 브레이크 타임이 있지는 않고 주말하고 평일하고 운영 시간이 다르기 때문에 시간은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이날은 평일 오후 3시임에도 불구하고 웨이팅이 있었고요. 조금 독특한 구조로 되어 있는데 양쪽 건물을 마주보고 본점이 같이 운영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두 가게를 한 곳에서 운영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각각 다른 웨이팅 시스템을 가지고 있어서 눈치껏 보시고 줄이 좀 적은 곳으로 가셔서 웨이팅을 기록을 하시면 늦게 도착해도 더 빨리 입장이 가능한 좀 특이한 구조를 갖고 있습니다. 제가 방문한 본점 기준이니까 다른 점포는 조금 다를 수도 있겠네요. 매장의 첫인상은 굉장히 깔끔했고요. 조금 잘 되는 순대국밥집을 생각을 해보면 약간 홀과 주방의 경계가 없고 굉장히 분주하게 일하시는 이모님들 사이에서 끓고 있는 솥이 보이고 약간 이런 느낌인데, 농민백암순대 같은 경우에는 홀하고 주방이 굉장히 분리가 잘 돼 있어가지고 전체적으로 깔끔한 모습이었고요. 한 가지 아쉬웠던 점은 매장에 들어갔을 때 순댓국 끓일 때 그 약간 돼지 누린내 같은 게 조금 나는 편입니다. 그래서 조금 비싼 옷을 입고 가는 경우에는 옷에 냄새가 배이지 않을까 이런 좀 쓸데없는 걱정을 하게 되는 약간 그런 느낌이 있고요. 줄 서 있기 싫어가지고 좀 한가한 시간에 방문을 했는데 1시 이전까지만 수육하고 정식이 판매가 되고 또 한참 바쁜 시간인 5시 반부터 7시 반까지만 수육하고 정식을 맛볼 수가 있습니다. 아무래도 브레이크 타임 때는 준비하는 시간도 있고 직원분들도 쉬셔야 되기 때문에 조금 유동적으로 움직이시는 것 같더라고요. 오늘 저희는 토종순대 하나하고 국밥 2개를 시켰습니다. 오소리 감투도 먹어볼까 했는데 요즘 양을 좀 줄이고 있어가지고 이렇게 3개만 시켰습니다. 저는 순댓국에 다대기 안 넣고 먹는데 보통은 따로 주는 경우도 있는데 이렇게 다대기를 넣어서 주는 스타일이더라고요. 싫어하시는 분들은 미리 말씀을 해주시면 제거해서 주신다고 하니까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농민 백암순대 순댓국의 첫인상은 제가 알던 순댓국하고는 조금 다른 느낌이었어요. 뽀얗게 고기 국물이나 뼈 국물이 있는 것도 아니고 약간 된장국 같은 느낌의 색상이었고 8,000원짜리 순댓국밥의 내용물 치고는 굉장히 실하게 들어있습니다.
국밥집마다 스타일이 다르긴 한데 농민백암순대는 기본적인 간은 다 되어 있는 상태라 따로 소금이나 새우젓을 넣으실 필요는 없고요. 조금 싱겁게 먹는 사람 기준으로는 간이 딱 적당하기 때문에 저는 새우젓을 조금 넣습니다. 매장에 들어갔을 때는 돼지 누린내가 조금은 나는 편이었는데 신기하게 국밥에서는 거의 나지 않았어요. 국물 색상에서 보이는 것처럼 된장 베이스의 육수라서 그런지 조금 불편할 수 있는 돼지 누린내는 전혀 나지 않았기 때문에 그거 하나만으로도 반은 먹고 들어간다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하는 순댓국집의 맛집 기준은 누린내가 없고 내용이 실하고 깍두기가 맛있는 집이면 맛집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방금 말씀드린 깍두기를 제외하고는 보통의 매장의 경우 크게 특장점이 있진 않아요. 그냥 누구나 잘 우리고 오래 끓이고 고기 많이 주기 때문에 그 집이 그 집이라는 생각이 많이 들거든요. 그래서 그 중에서도 저희 집에서 가깝고 깍두기가 조금 더 맛있는 집을 많이 찾기 마련인데, 이곳 같은 경우에는 육수 베이스부터 다른 곳하고는 조금 다른 부분이 있기 때문에 타 업장에 비해서 재방문율은 굉장히 높을 것 같아요. 이건 제가 순댓국밥을 먹는 스타일인데 저는 기본적으로 너무 차갑거나 너무 뜨거운 음식은 잘 못 먹겠더라고요. 일단 너무 차가운 음식은 이가 너무 시리고요. 뜨거운 음식은 무슨 맛인지를 모르겠어요. 그래서 조금 식혀서 먹는 편인데, 순댓국밥 같은 경우에는 제가 건더기를 모두 덜어내고 건더기를 먹는 동안 국물이 좀 식으면 그때서야 밥하고 순댓국을 같이 말아서 먹는 스타일입니다. 이건 10,000원 주고 시킨 토종순대고요. 생각보다 양이 좀 적긴 하죠. 피순대이고 백암순대의 전형적인 스타일이라고 얘기하더라고요. 백암순대의 특이한 식감, 좀 물컹거리는 식감 때문에 호불호가 좀 갈릴 수 있는데 전체적으로 군더더기 없이 깔끔한 맛이었습니다. 요즘은 순대만 따로 주거나 고기만 따로 주는 스타일의 순댓국을 또 주문할 수 있으니까 저런 거 싫어하시는 분들은 빼달라고 하시면 됩니다. 특도 아닌데 순댓국밥에 들어가는 부속 고기 양은 굉장히 실한 편이고요. 고기의 맛 자체는 여타 다른 순댓국집에 비해서 특이하다고 볼 수는 없지만 육수 베이스가 된장이기 때문에 조금 더 담백한 느낌을 줍니다. 그래서인지 누린내도 더 없는 느낌이고요. 실제로도 누린내가 거의 안 나긴 합니다. 깍두기는 상온에서 한 3, 4일 정도 익은 스타일의 깍두기였고요. 단맛 자체도 딱 먹기 좋은 느낌이었고, 저는 익은 깍두기보다 바로 담근 깍두기를 더 좋아하는데 여기서 먹은 깍두기는 굉장히 맛있었습니다. 기본 찬으로 나왔던 오이고추도 저는 되게 가늘고 길어가지고 청양고추의 좀 긴 버전인가라고 생각을 했는데 전혀 맵지 않은 오이고추고요.
조금 두꺼운 녀석 같은 경우에는 씹었을 때 약간 질긴 느낌을 주는데 이 녀석은 굉장히 얇고 청량한 느낌의 오이고추입니다. 식자재는 요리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뭐 실력이라고 볼 수는 없지만 이렇게 좋은 식자재를 공수해서 가져다 놓는 것도 업장의 실력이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오이 하나만 놓고 봤을 때는 그냥 그럴 수도 있다고 생각이 들고 오늘따라 오이가 맛있네라고 느껴질 수도 있지만 매장의 분위기라든지 순댓국밥의 완성도가 높았기 때문에 오이까지 괜찮았다 보니까 아, 여러모로 신경을 굉장히 많이 쓰는 업장이구나, 괜히 사람이 많은 게 아니구나, 약간 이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영상을 찍는 이날만 특히 오이가 더 맛있었는지 와이프한테 물어봤는데 저번하고 저저번 방문 때도 오이가 이런 스타일로 맛있었다고 하더라고요. 뜨거운 육수를 식히기 위해서 저는 저렇게 건더기를 따로 먹고 한 반쯤 먹은 다음에 국물이 어느 정도 식으면 밥을 말아서 먹는 스타일입니다. 실제로 너무 뜨거운 음식을 먹으면 뭐 암 위험도 있다고 하기도 하고 일단은 뜨거워서 별로고 무슨 맛인지 모르겠어요 저는. 다대기를 섞지 않았는데도 저런 색깔인 걸 보면 육수는 된장 베이스에 여러 가지 뭐 돼지고기 부속품을 넣어서 끓인 것 같고요. 육수도 약간 걸쭉한 편입니다. 그러니까 음식에서 육수 농도, 액체의 농도를 잡는 방법은 중식에서는 전분을 많이 넣고 양식에서는 루 같은 걸 넣어가지고 농도를 잡는데 이 순댓국밥집의 육수 같은 경우에는 제 뇌피셜이지만 끓일 때 야채 같은 거를 많이 넣고 그런 기본 야채를 좀 걸러내 가지고 육수 자체가 약간 야채에 나온 입자들로 좀 농도가 잡힌 상황이더라고요. 그래서 된장 베이스 육수에 고기 맛하고 조금 복잡 미묘한 야채들의 풍미가 좀 나는 스타일입니다. 그래서인지 돼지국밥은 뭔가 좀 냄새나고 약간 남자들이 좋아할 것 같은 음식이라는 편견을 좀 깨고 굉장히 깔끔하고 퓨어한 느낌의 순댓국밥입니다. 그래서인지 매장 내에도 남녀 손님의 비율이 다른 순댓국밥집에 비해서 여성 손님들이 굉장히 많았더라고요. 제가 갔던 업장 중에는 그런 편이었으니까 실제로도 그렇지 않을까요? 순댓국밥을 좋아하지만 누린내 때문에 조금 걱정되시는 분들이라면 여기 한번 가보시면 누린내 없이 아주 깔끔한 순댓국밥 먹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짧은 식사가 금방 끝났고요. 음식만 호다닥 먹고 나와야 되는 분위기가 조금 아쉽긴 한데 뭐 국밥집에서 <laughs> 밥 먹고 뭐 커피 마시고 이런 느낌은 아니어가지고 근데 약간 쫓기는 느낌으로 먹는 경향이 조금은 있습니다. 근데 워낙 잘 되는 업장의 뭐 특장점 중에 하나니까 그런 부분은 감수하고 드셔야 될 것 같아요. 따로 뭐 직원분이 눈치 주시거나 그러진 않고요. 총평입니다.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생활의 달인에 나오는 잡내 없애기 트라우마가 있는 달인이 만든 순대국밥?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그냥 단순 미묘하게 돼지부속 끓여서 판매하는 순댓국이 아니라 조리 과정에서부터 다른 업장과는 좀 차별점을 두고 신경을 많이 썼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아마 한 번이라도 방문해서 드셔보셨던 분들이라면 느끼실 거예요. 그래서인지 손님도 굉장히 많은 편이고 이날도 오후 3시에 방문을 했는데도 5분 정도 대기를 하고 들어갔습니다. 사실 영상 촬영 전에도 한번 식사를 하려고 2시쯤 방문을 했는데 그날은 한 20분 정도 기다려야 돼서 다른 곳으로 먹으러 갔거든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웨이팅을 생각하시고 들어가셔야 되는 업장이고, 점심시간에는 순환이 빠르다 보니까 웨이팅이 20분 이상은 흔치 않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직장인 기준 1시간 정도의 짧은 점심시간에 밥 먹고 커피 먹고 시간 나면 낮잠 잘 시간도 모자란데 기다리면서까지 순댓국을 먹어? 약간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한 번쯤은 방문해서 도전해 보시고 그만한 가치가 있는 업장인지 아닌지는 개개인이 판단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저는 나름 점심시간에 여유가 있는 스타일이라 기다려서 먹으라면 먹겠는데 또 그냥 웨이팅 없는 업장 가서 먹을 것도 같고 그냥 한번 먹고 나면 맛집이라고 각인될 만한 업장이거든요. 개인적인 바람은 사장님이 빨리 프랜차이즈 가명 내주셔서 웨이팅 없이 좀 먹었으면 좋겠는 바람입니다. 감사합니다. 잘 먹었습니다.